자, 그린리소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주식파파 인사드립니다. 어제와 오늘 국내 파운드리 고객사향 납품 물량 증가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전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 그 전에 한 차례 급등이 나왔었잖아요. 이날. 자, 그 무상증자 관련해서 이슈가 나와서 급등을 보였고, 그 이후에 주식파파가 팔월 팔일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팔일 이때 무상증자 주주환원책 거래 활성화라는 키워드로 주식 투자의 길 아빠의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주식파파가 영상을 올려드렸죠. 그리고 그날 당일 종가로 예, 편입을 했습니다. 팔월 팔일 맞습니까? 자, 팔월 팔일 여기 있죠. 그린리소스. 그리고 종가에 편입을 했고, 그때 당시는 무상증자 권리락이 나오기 전이어서 가격이 지금하고는 또 다르죠. 예, 권리락이 발생하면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 할인이 됐고, 그만큼 잔고에는 이제 수량으로 어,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예, 팔월 팔일이죠. 그러니까 팔월 팔일 방송 이후에 예, 팔월 구일부터 또 단기적으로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그리고 예, 십구일 또 이십일 가격 눌림, 그리고 이십일일, 이십이일 오히려 또 추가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처음 편입한 가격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그리고 다시 매수가까지 내려와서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눌림을 주고 오늘 오전장에 삼십팔 퍼센트 정도 시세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한 시 십 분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지난 방송에서 주식파파가 그린리소스에 대해서 어떠한 관점으로 포인트를 짚고 또 어떠한 관점으로 인해서 매수 편입을 했는지 체크하시고, 이제 과거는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과거를 발치해서 우리가 확인 한번 하고, 그 다음 오늘 이후로 내일부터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핵심 주가 전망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채널 고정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백억, 이 분기 팔억 정도 나올 걸로 당초 예상을 했었는데 일 분기 실적이 예상치, 전망치보단 잘 나왔습니다. 이 분기 매출 또한 기대가 됩니다.
영상은 좀 빠르게 돌릴게요.
어, 그런 과정 속에서 주주 이익 극대화 또 주주 환원 정책 일환으로 어, 유통주식 물량을 확대하면서 거래량의 활성화 목적으로 이번 무상증자 결정이 났죠. 주식 입장에서 무상증자는 상당히 호재입니다. 자, 유상증자와 무상증자가 있는데요.
유상은 추가적으로 돈을 더 납입해야죠. 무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대로 가는 겁니다. 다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크게 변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장하게 되면 기존에 가령 지금 어, 현재 만 육천오백사십 원인데요. 이 가격이 반절로 줄어드는 거예요. 가령 만 육천 원이었다. 어, 현재가가. 그러면 가격은 팔천 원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주식 수량이 내가 백 주를 가지고 있었다면 추후에 백 주가 입고가 돼서 이백 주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은 크게 변화는 없고요. 단가가 낮아지고 수량은 늘어납니다. 그런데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 주가의 어떤 상승 모멘텀이 발생을 한 거죠. 만약에 기업이 예, 이윤을 뽑아내지 못하고 실적이 안 좋다면 투자를 해야 하는데 돈은 필요한데 돈이 없잖아요. 그럼 유상증자를 하겠죠. 그러나 무상증자를 한다는 건 어쨌든 우리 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다. 물론 유상증자를 한다고 해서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그린리소스는 한 주당 한 주 백 퍼센트 비율로 무상증자를 한다. 이 말은 어쨌든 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이고, 그로 인해서 자 차트 보시면 일봉 차트인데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을 드리면서 또 차트 이어갔죠.
삼월 십이일 급등했었던 구간보다도 거래 받고, 물론 가격은 전에 있던 자리보다는 치고 가지는 못한 부분이지만 거래량에 들어왔고, 그리고 현재 지금 팔월 사일 이슈가 나오고 급등이 나온 이후로 앞전에는 어땠습니까?
기존 영상보다 조금 속도 빠르게 돌리고 있으니까요. 집중해 주시고 조금 더 빠르게 올려볼까요?
앞전에는 거래량 동반 상승 변곡이 나왔어도 무참히 안타깝게 짓밟히면서 그 하단을 깨고 내려왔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중심부까지도 안 내려오고 상단에서 놀고 있다는 겁니다. 상단에서 누가요? 그린리소스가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아주 아주 양호하다.
자, 지금부터 키포인트입니다.
나쁘지 않다.
집중하세요.
물론 이제 추가적으로 거래량, 수급 유입이 되면서 상승 탄력이 붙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건 아쉽긴 합니다만, 어쨌든 현재로서는 무상증자 이슈로 급등이 나왔고 주가는 눌림이 나오지 않고 우에서 상단부, 상승 변곡의 상단부에서 지금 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나쁘지 않죠. 괜찮습니다. 오히려 내려온다면 눌림 시 매수 또는 눌림 이후에 되돌릴 때 매수를 들어가 볼 수 있겠는데, 지금은 뭐 눌림조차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적극적인 스탠스의
자, 그렇죠. 눌림조차 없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 현재 구간대에 진입하자. 그죠? 그러면서 주가가 여기 저희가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방송을 한 게 팔월 팔일 여기 음봉이잖아요. 예, 음봉인 날, 요날 종가로 편입을 한 거예요. 영상은 여러분 제가 장중에 찍지만 업로드를 장 마감 후에 여러분들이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저는 편입을 기준을, 편입 기준을 영상 찍은 당일 또는 그 다음 날로 봅니다. 물론 영상 찍은 전 종목을 편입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강조하고 어, 편입하자, 오늘 내일 편입하자라고 강요한, 어, 강조한 종목들만 픽을 한다면 영상 올려드린 당일 종가 또는 다음날 시가이자 뭐 종가 정도 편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날 편입을 했고 편입하자마자 상승이 나왔다가 눌렀다가 상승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어, 이후에 다시 내려왔을 때 뭐 같은 가격에 매수해 볼 수도 있겠고요. 또 이후에 제가 주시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나 미리 얘기했잖아요. 만약에 어, 이대로 올라가든 내려오든 내려왔을 때 또는 돌릴 때 잡아볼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이 상승 나, 처음 뭐 무상증자로 상승 나왔었던 딱 중간 정도입니다. 딱 그 정도가 어찌 보면 우리가 또 포인트로 잡을 수 있었겠다. 문자로 뭐 제가 충분히 또 어, 그린리소스 예, 보내신 분들 타점 잡아드렸잖아요. 그죠? 뭐 거의 저점 아닌가요? 이, 이 정도면? 그래서 아, 그린리소스가 우리가 여기서 일 차적으로 매수해서 또 여기 파란 선 예, 매도도 했고 뭐 또 들고 있는 분들 들고 있고요. 그러니까 스윙적으로는, 그러니까 스윙 중장기적으로는 계속 홀딩인데 단기적으로는 또 챙겨야죠. 챙길 건 챙겨주고 또 기회가 주면 이렇게 또 매수하고, 그죠? 그리고 또 오늘 어, 추가 슈팅 나왔을 때 지금 몇 프로입니까? 예, 수익률이 적지 않아요, 여러분. 그죠? 팔월 팔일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지만 엊그저께 눌림에서 잡으신 분들은 지금 사십 퍼센트가 넘게 오십 퍼센트가 수익 났습니다. 오십 퍼센트. 여러분 삼 일 동안 오십 퍼센트예요. 이러면 된 거 아닙니까? 자, 제 영상을 보고 여기서 대충 잡았어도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가 그거 매도 못하고 들고 있었어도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 약 삼십칠, 팔 퍼센트 정도 맞습니까? 자, 문자를 주셔서 챙겼다면 또 다시 재매수를 할 수 있었고 매도는 못했어도 결국 또 이 구간대 이 몸통의 중간 가격에서 또 매수를 팔월 십구일, 팔월 이십일, 제가 영상은 추가적으로 더 올리지는 않았지만 팔월 십구일, 팔월 이십일에 매수할 수 있었고 러프하게 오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러면 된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충분히 저는 제 역할은 다 한 거 아닌가. <laughs> 여러분. 그리고 제가 영상을 안 올렸기 때문에 여기 표기를 안 한 거예요. 실제 문자를 보내드린 건 여기서 더 보내드렸습니다. 또 한 번. 그러니까 같은 종목이어도 수익이 조금 났다가 내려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후에 다시 타점이 나왔을 때 또 매수하고 뭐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또는 삼십 퍼센트든 사십 퍼센트든 뭐 얼마든지 올라갔다가 이후에 조-, 눌림을 주고 다시 올라갈 때 타점이 나오면 또 저는 잡습니다. 그랬을 때 영상을 예, 올려드리고 문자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미처 영상을 못 올릴 때가 있다 이거예요. 그린리소스가 처음에 팔월 팔일 영상 올리고 잡았고 수익이 났고 그리고 나서 또, 어, 눌림을 줬을 때 문자는 보내드렸는데 제가 영상을 올리지는 못했어요. 예, 좀 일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에 편입을 안, 시-, 안 시켰죠. 했으면 뭐 여기 또 그린리소스가 있었겠죠. 그래서, 어, 지금 약간의 제가 편입했었던 가격보다 조금 수익 난 것들은 그냥 더 기다립니다. 다시 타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올려드려도 편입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오른 것들은. 근데 얼마든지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난 것들은 어, 이후에 눌림 시 다시 타점이 나오면 예, 영상도 올려드릴 거고, 당연히 영상보다 먼저 문자를 드릴 거고, 예, 여기 편입을 할 겁니다. 아셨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영상을 보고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잘 나실 수 있지만, 영상보다 빠르게 매수 매도 함께 이어가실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팔월에만 예, 제가 뭐 차포 다 띄고 러프하게 영상 올린 종목 중 픽했고 당일 종가나 다음날 편입을 해서 조금 올라간 것도 있고 많이 올라간 것도 있고요. 어쨌든 팔월에 편입한 겁니다. 그 상, 그 고가로 누적 현황을 봤더니 사백사십구 퍼센트 맞습니까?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많이 났죠. 어, 왜? 중간중간에 또 편입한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문자 보내드려서. 물론 그대로 들고 있는 것도 있고, 어, 중간에 챙긴 종목도 있고, 또 다 챙긴 게 아니라 분할 매수, 분할 매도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물량 이빠이 매수해서 그대로 달고 가서 딱 한 방에 올청 하는 경우도 있지만, 분할 일 차, 이 차 분할 매수, 또 매도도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삼 차 뭐 이렇게 풀어가기도 합니다. 그건 종목에 따라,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 추가적인 재료에 따라 가는 거예요. 어, 많이들 좀 이제 함께 하시면서, 예, 저 주식파파에게 또 문의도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저와 조금 더 가까워지도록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문자 넣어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주식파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저와 함께 발맞춰 대응하실 분들은 문자 넣어주시면 되고요. 예, 또는 뭐 댓글에 또 한마디씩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항상, 예, 다 보고 최대한 다 함께 갈 수 있도록 조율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린리소스는 이렇게 대응을 하겠다. 그럼 앞으로는, 자, 현재 시간이 한 시 십팔 분인데요. 오늘 종가가 어떻게 마감이 될지 지켜봐야겠죠. 제가 이제 이거는 장 마감 후 업로드 할 건데, 오늘 그린리소스는 오늘 어디서 마감을 할 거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는 단기적인 흐름, 단기 및 스윙적인 흐름은 이미 나왔어요. 왜? 재료가 이미 노출됐잖아요. 무상증자, 무상증자의 이슈, 그리고 권리락이 나왔고, 그죠? 권리락이 나와서 권리락의 슈팅으로 재료 소멸, 그러면서 눌림이 나왔고, 그 눌림을 받아서 어제 오늘 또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단기 스윙적인 재료는 소멸이 됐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어떻게, 그럼 끝난 건가요? 그게 아니라 제 말씀은 무상증자에 대한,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재료가 끝났다라는 거고, 이제는 이게 지금 주봉 차트거든요. 이 주봉상의 구름 상단에 딱 코앞에 왔습니다. 이건 주봉이기 때문에 오늘 마감을 하겠죠. 다음 봉은 다음 주에 나오겠죠. 맞습니까?
월화수목금 주봉은 오늘 마감이에요. 오늘 마감에 따라서 이제 윗꼬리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장중에 어, 장 마감은 고가로 더 마감할 수도 있겠죠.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문제는 일월의 고점들 그리고 이 구름대 상단들이 상단이 이렇게 이후가, 예, 이후가 아니라 이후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그어, 그어놓고 보면 여기서 바로 주봉입니다. 다음 주부터 또 내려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고, 혹은 다음 주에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고, 그죠? 예, 그거는 우리가 이제 지켜보자 이겁니다. 다만 이 안에서의 움직임은 우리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는 건 염두를 해야 돼요. 그동안의 하락과 또 바닥을 만지는, 흔히 기술적으로요, 플랫이라고 합니다. 예, 횡보가 박스 흐름이 나왔을 때 플랫이라는 패턴이 있는데, 이 플랫 패턴이 나오면, 그러니까 엘리엇 파동 이론에 상승 일, 상승 이, 상승 삼, 상승 사, 상승 오, 상승 오 파와 하락 삼 파가 있는데, 이 그런 상승 파동에 있어서 플랫 패턴이 한 번씩 나옵니다. 이 지금 이게 주봉상 어, 바로 박스를 뚫고 올라갈 거냐, 아니면 장중에 뚫을 수는 있지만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플랫으로 갈 거냐, 뭐 그 차이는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뚫었을 때가 첫 번째는 어, 뚫는 게 중요하죠. 네, 상단을 뚫는 게 중요한데, 그 다음 궁극적인 건 뚫어놓고 우에서 자리를 잡고, 잡아야 돼요. 네, 뚫어놓고 우에 자리를 잡아야 그 다음에 뭐 만 오천 원이 있고 뭐 이만 원이 있고, 어, 그렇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미 노출된 재료는 끝났다. 예, 재료는 이제 소멸됐으니까 그 재료를 우리가 보지 말고 앞으로 다가오는 실적, 그리고 앞으로 또 새롭게 나오는 재료, 그런 어떤 것들을 계속 체크하면서 기술적으로 풀어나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셨죠? 무상증자에 대한 재료는 이제 이미 우리가 뭐 확인 다 된 지가 오래됐고, 이미 무상증자가 로 인해서 권리락이 됐을 때 추가 슈팅이 나오고 주가 눌림 나오고, 그죠? 그리고 다시 어제 오늘 땡겨주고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후부터는 무상증자 이슈 재료보다는 다른 또 재료를 체크하면서 또 기술적인 대응을 하고 어, 앞으로 나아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그린리소스 주주 여러분, 또 새롭게 힘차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